근데 사람 소풍에서 너무 좋아. 아, 진짜 화생방이야.
여기 안에 다 있어. 저 보여? 여기 그냥 상점 마냥.
아, 맛있겠다. 왜 뜨겁지? 안 돼.
쿠팡 있네.
이게 원조.
아, 난 돈코츠. 그러네. 두 개 똑같은 건 내면 너가 이거 시킨 거네.
응, 내가 두 개 똑같은 걸 했. 아원이가 이걸 시킨 줄 알았어.
아, 차슈 진짜 맛있다.
그래?
진짜 부드러워, 이거. 그냥 젓가락으로 쑥 찢어지거든. 근데 차슈가 짭조름해. 어, 그래. 어, 노래도 좋고 분위기도 저 밖에 보이는 풍경도 너무 좋아.
근데 한국, 한국에 라멘집이 많아.
그래서 루이보스. 햄버거. 근데 사람 소풍에서 너무 좋아.
어, 사람 없어서.
근데 여기 금요일 저녁 같은 게 있네, 일본도?
그러게.
그런데.
아니, 네 컷짜리로 골랐잖아, 프레임.
아,
쫀득쫀득한 거.
엄지가 좋아하는 거다.
얘가 슈.
슈 먹어야 되는데 나는.
그러면은 거스름돈 안 받는 거 맞지? 맞아? 나 계산 잘 못해서 그래. 세븐 들리는 순간 진짜 빨리 가야 돼. 아이스크림 녹거든.
세 개 있는데 만 원이 넘어?
이 뒤에 다 엘피인가 봐. 어, 다 엘피야. 아, 너, 여기가 언니 우리 호텔이잖아.
파미치킨 이것밖에 없네. 이거 진짜 왕도래 무슨.
어제도 받아. 이거. 아, 너가 못 사가지고.
이거 저게 있어가지고.
이려 그래도 한국이 나와서 어깨가
응, 아주 좋고.
부끄러워한다. 너무 춤이 별로야. 김영철! 좀 잘 풀린 김영철 같아.
김영철이 누군데?